안녕하세요. 사랑아놀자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사랑의 아빠 개그맨 김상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일억 뷰 N잡 수강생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로 함께하면서 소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네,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아 놀자 채널은요, 저의 사랑하는 딸 사랑이와 함께 육 년 전 이천십육 년에 처음 시작을 했는데요. 현재 구독자 수가 사십이만 명을 향해서 열심히 또 달려가고 있고요. 어, 누적 조회수가 사억 뷰를 향해서 <laughs> 또 열심히 달려가고 있네요. 더 자세한 거 궁금하시다고요? 일억 뷰 N잡 여러분들과 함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우리가 또 많은 분들이 댓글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 네, 아, 뭐 선우파파님도 계시고, 뭐 달달님도 계시고, 뭐 정우 아빠, 예. 아이고 예원이 엄마도 계시고요. 지금 보니까요, 또 많은 질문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제가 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주 마이키님께서요, 이런 또 질문을 해주셨어요. 보니까 처음 사랑이와 함께 어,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어떻게 되느냐, 네, 궁금하실 겁니다. 어, 이천십육 년이면 사랑이가 여섯 살 때거든요. 그 당시에 어, 인기 있었던 키즈 채널이 캐리 언니였죠. 캐리 언니가 어, 그 당시에 아주 꾸준하게 아이들과 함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어, 우리 아이도 그 영상을 보면서 어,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아빠, 나도 이 휴대폰 속에 한번 나가고 싶어. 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죠. 아니, 네가? 네. 그래서 또 아빠가 또 방송이다 보니까 뭐 사실 어렵지 않잖아요. 휴대폰으로 그냥 찍어주면 되잖아요. 처음에는 휴대폰으로 이렇게 찍어서 어 찍었어 딱 보여주니까 아니, 이건 휴대폰 속이잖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아는 거예요. 그냥 동영상만 찍은 걸로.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음, 저희가 이제 채널을 만들어서 한번 시험 삼아 올려줬죠. 그게 첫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천십육 년 유월 정도로 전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처음에 시작이 된 거예요. 어, 다음 질문 한번 볼게요. 우리 설탕 사탕님께서 올려주셨는데요, 지금. 네, 어, 사실 그 추억 쌓는 거에 그치지 않고 어, 수익 창출과 함께 어, 연결이 됐네요 라고 하셨는데요. 아, 맞습니다. 사실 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신 분들의 가장 큰 목적은 어, 자기가 좋아하는 영상을 올리면서 부가적으로 수익 창출이 되는 점이거든요. 근데 아, 조건들이 상당히 많이 까다롭고요. 또 어떠한 영상들을 올려야 되는지, 어떻게 또 관심을 받아야 되는 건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그 궁금한 점은요, N잡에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우, 제가 바로 공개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과 함께 제가 강의를 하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이 올라가면, 아, 그것도 중요한 거, 질 좋은 영상, 여러분의 관심을 받는 영상이 올라가면 수익 창출로 바로 연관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볼까요? 아이고, 자, 우리 어, 유원파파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그럼 현재 수익은 얼마나 되나요? 하셨습니다. 아마 가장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아마 뭐 잘 나가는 유튜버들도 있고요. 좀 사실 뭐 지금 시작하는 유튜버들도 있는데 아마 그분들한테는 다 이렇게 수익이 따라오겠죠. 또 수강하시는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도 가장 중요한 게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면 수익 창출은 언제 어떻게 얼마만큼이 되느냐 궁금하실 겁니다. 그렇죠? 아, 제가 지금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그냥 아, 우리 사랑이가 하고 싶은 거, 뭐 먹고 싶은 거, 놀고 싶은 거, 예, 고민 없이 해줄 수가 있고요. 아, 이것보다는 네, 사랑이가 자기 대학교 등록금을 지금 다 모아놨습니다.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되겠죠? 네, 궁금하시죠? <laughs> 다음 질문을 좀 볼게요. 아이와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것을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은 어떤 분들입니까? 하셨는데요. 아마 지금 댓글 올려주신 우리 채엄마님도 하시고 싶으시죠? 네. 근데 어떻게 할까 고민되시죠? 네. 이런 분들께 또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와 함께 추억을 만들고 싶은데 예전에는 그 사진첩, 사진으로 이렇게 많이 추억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제는 디지털 시대입니다. 동영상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동영상으로 추억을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아, 그리고 나 어, 이런 이런 컨텐츠가 많은데 이걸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께도 제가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음, 우리 아이가 어, 끼가 있는데 이거 정말 많은 분들께 좀 알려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을 해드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수익 창출을 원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이런 분들께도 네, 강력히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좀 시간이 좀 많이 남는다, 그리고 디지털 기기하고 좀 친하다, 아니면 휴대폰 동영상 많이 찍으시잖아요. 요즘 이 휴대폰과 함께 난 너무 친하다, 네, 브이로그 같은 것도 지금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도 강력하게 유튜브 채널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저만 따라오세요. 자, 다음 질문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유리티비님께서 보내주시는 건데요. 자, 아이와 함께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장점은 뭘까요? 어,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네. 요즘 우리 초등학생 일 위의 꿈 뭔지 아십니까? 직업? 바로 크리에이터입니다. 그만큼 아이들은 이제 이 동영상에 특화되어 있는 문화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저 때만 해도 어, 부모님이 기록, 영상을 남겨주시면 사진을 찍어서 사진첩에 하나하나 하나 아, 이렇게 쌓아 놓으셨는데요. 이제는요, 동영상 속에 아이들의 살아있는 영상을 이제 하나하나 쌓아 놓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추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의 추억을 어, 이 클라우드 안에 하나하나씩 자라나는 모습을 어, 쌓아 놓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이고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뭐 아이들의 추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어, 주저하지 마시고 유튜브 채널을 오픈을 하셔서 꼭 수익은 안 나면 어떻습니까? 이 채널 안에 여러분 자녀들의 성장해가는 모습을 쌓아놓으시면 언제든지 뭐 외국에 가서도 열어보실 수가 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그게 다 재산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이 여러분의 자녀들의 자라나는 모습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한번 쌓아놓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우리 빅무님께서 또 질문을 주셨는데요. 뭐 기술적인 부분도 가르쳐 주시나요 하셨어요. 뭐 기술적인 부분이라고 하면 뭐 촬영이라든지 편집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습니다. 네. 저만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거를 제가 N잡에서 하나하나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절 믿고 따라오세요. 아셨죠? 자, 다음 질문입니다. 우리 업데이터님께서 <laughs> 업데이터, 아, 좋은데요, 아이디가. 자, 이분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키즈 채널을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노하우는 뭘까요? 하셨는데요. 네, 분명히 노하우는 있습니다. 무작정 시작하시면 실패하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아가시면 성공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 육 년 동안 지금 유튜브 채널을 쭉 운영하면서 우여곡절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어려울 때도 있었고요. 아, 컨텐츠 때문에 아, 고민한 적도 상당히 많았고요. 아, 이런 컨텐츠를 만드니까 반응이 좋았다. 아, 이런 컨텐츠를 만드니까 아, 조회수가 좀 안 나오네. 이런 것들, 아, 고민해야 될 것들 많이 있고요. 생각해야 될 것들 많이 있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궁금하시죠? 정답은 여기 있습니다. 네, 일억 뷰 N잡에서 제가 하나하나씩 여러분의 궁금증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얼른 얼른 오세요. N잡으로 빨리빨리 오세요. 자, 이렇게 일억 뷰 N잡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로 소통을 좀 해봤는데요. 아, 정말 궁금한 점들이 정말 많으시네요. 자, 중요한 거는요, 저는 키즈 유튜버입니다. 그래서 아이와 함께 추억을 만들면서 채널을 만드는 방법, 노하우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요? 일억 뷰 N잡에서 지금부터 공개합니다.